소개팅 방금 당일 1시간 전 파토났다. 근데 이런 경우 많거든요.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속 1시간 전에 카톡하는 거 실화냐. 근데 이런 경우가 많아요, 여러분들. 진정을 하시고 어쩔 수 없다. 일식집 예약해놨는데 예약금 생돈 날리게 생김. 지인 통해서 소개받았는데 이런 거 좀 아니잖아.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누가 일식집 예약하래요. 이 소개팅 초보분들 멘붕 왔나 본데. 그래서 제가 뭐다 소개팅은 커피 마셔요. 이거 세 개로 다섯 글자로 끝내라 했잖아요. 커피 마신 다음에 이동하라고요. 이런 소개팅 초보자분들 일단은 이 영상 찾아보시고 저도 이런데요. 진짜 그 생각만 하면 너무 당황스러워요. 이분은 심지어 의료계 종사자분이신데도 이렇게 소개팅 초보 티를 팡팡 내니까 어차피 배울 수업료라 생각하세요. 그러니까 뭐다 소개팅은 무조건 커피다. 괜히 이 어디 이상한 연애 프로그램 그리고 무슨 뭐 80년대 뭐 나쁘지 않은데 70년대 연애 조언 듣고 무슨 뭐 소개팅 때 뭐 난리칠 생각하지 마시고 커피 마시고 괜찮으면 그냥 근처에 식당이나 가세요. 오버하지 마시고. 제가 늘 말했죠. 오버. 일식을 왜 예약해요? 누가 소개팅 때 일식집을 예약해요? 이런 허접 같은 초보가 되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늘 이제 그때그때 좀 맞춰나갈 수 있는 유동성을 확보해라.